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날짜는 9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추석 명절 전날이죠, 오늘. 명절에는 영상 업로드 계획이 없다고 해놓고 자꾸 올라가네요. 예. 요거 지금 오늘은 요 태양광 패널, 요거 메가트럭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려고 그래요. 그래갖고 요거 지금 태양광 패널, <clears throat> 태양광 패널이랑 여기 태양광 컨트롤러, 이렇게 지금 준비가 돼 있어요. 요거는 역시나 제 거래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총 비용 26,000원 지금 들어가 있고, 지금 원래는 여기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지금 표시가 돼 있죠. 원래는 표시는 안 돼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5V로 다운 시켜주는 그 장치가 있는데, 그거는 쓸모가 없어 갖고 그거는 탈착을 하고 지금 이제 납땜을 해서 지금 만들 거예요. 그래갖고 요거는 지금 패널 한 장에 12V짜리예요. 12V. 그래갖고 12V 두 개를 직렬로 연결해서 24V의 전기를 만들 겁니다. 그래갖고 지금 요 패널의 스펙은 1000W. 근데 중국산이라 1000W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근데 뭐 한 500W, 300W 정도만 나와도 뭐 사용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웬만하면 국산 패널을 사용할까 했는데, 요 지금 요거를 이제 제 차 갑바 캐리어 거기다가 지금 고정을 할 거예요. 근데 그 사이즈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국내산은. 그래갖고 지금 어쩔 수 없이 요 중국산 요 패널 이렇게 사용해 갖고 작업할 예정이에요. 중간중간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일단은 지금 납땜 작업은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직렬로 지금 요쪽 플러스, 요쪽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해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지금 다 납땜으로 놨어요. 이렇게 해야 이제 24V의 전기를 생산할 수 있겠죠. 일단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이제 절연 테이프 갖다 덮은 다음에 실리콘 칠을 할 겁니다. 어차피 요거를 저 갑바 캐리어에다 고정할 방법은 실리콘밖에 없어요. 그래갖고 여기 절연 테이프, 요 전기 테이프 있죠? 요걸로 일단 위에 이제 전기 통하지 않게 덮어놓고 그렇게 작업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차에 불날까봐 우리 또 걱정해 주시는 형냐들, 위해서 전선 보호관 다 돌렸습니다. 지금 배선이 약 한 4m에서 5m 정도 돼요. 갖고 배선은 우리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구리선, 여러 가닥짜리 있죠, 구리선. 그거 지금 사용했고, 요 전선 보호관 요거 싹 다 돌렸습니다. 이게 전선 보호관을 지금 왜 했냐면, 이게 어차피 차 지금 지붕 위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햇빛 노출도 문제고, 이제 겨울 되면 염화칼슘, 그게 가장 문제예요. 지금 뭐 전선 자체가 피복이 돼 있어도 이게 이제 뭐 염화칼슘이나 햇빛에는 뭐 장사가 없더라고요. 이것도 뭐 완벽한 해결책은 안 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도움은 될 것 같아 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 요거 천장으로 갖고 올라가야겠네요. 일단 배선은 요 <clears throat> 에어컨 라인 따라 갖고 일단 내려왔어요. 내려갖고 요 조수석 뒤에 침대칸 쪽 에어컨 라인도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지금 요 라인 그대로 따라서 들어갈 거예요. 자, 이제 태양광 컨트롤에 이제 연결을 해야죠. 컨트롤에 연결하는데 요거는 연결 방식이 여기 보면 이제 그림이 표시되어 있죠. 네. 요거는 배터리, 요거는 태양광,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요거는 뭐 안 쓸 거니까 요거는 뭐 등화장치류 같은 거 뭐 연결할 수 있으면 연결해서 쓰는 건데 요거는 뭐 사용 안 합니다. 지금 제 차는 이제 인버터가 달려 있죠. 인버터가 요거 보조 배터리에서 바로 직렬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태양광 요 컨트롤러를 여기다 연결할 거예요. 여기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갖고 장착 순서는 배터리를 먼저 연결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먼저 연결하고 그 다음 요 패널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자, 지금 컨트롤러에 연결이 다 끝났어요. 그래갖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연결 순서는 여기 배터리 요거 먼저 연결하고 그 다음에 태양광 패널로 가는 요 배선 요거 연결하고, 지금은 태양광 패널을 지금 엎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발전이 안 되는 상태예요. 그래갖고 태양광 패널을 이제 자리 잡아갖고 그거 이제 실리콘으로 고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 이제 태양광은 요 가파 캐리어 전면 쪽 여기다 연결할 거예요. 여기가 이제 빛광량도 가장 좋고 뭐 그런 위치라. 지금 일단 테스트로 요거 두 장만 지금 주문했는데 뭐 사용해보고 용량이 조금 부족하다 생각되면 뭐 더 연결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요거 부착은 요 실리콘 갖다가 부착하고 이제 떨어지지 않게 종이 테이프로다가 일단 붙여놓고, 종이 테이프는 나중에 이제 다 실리콘이 말리게 되면 그때 이제 띄면 됩니다.
자, 지금 보면 이제 깜빡깜빡 거리죠. 태양광 패널 화살표 표시 나오죠. 이게 지금 충전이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태양광에서 전기를 생산해서 지금 배터리로 보내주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까 24.9V에서 25V 됐네요. 그래갖고 요거는 이제 양면 테이프를 통해서 제 눈에 이제 제일 잘 보이는 곳에다가 부착을 하면 되고, 뭐 요거 세팅 방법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요거까지는 제가 그래도 커뮤니케이션이 조금 돼갖고 판매자랑 영어로 좀 대화를 좀 나눴거든요. 요거 뭐 사용 방법 이런 거 등등 해갖고, 제가 또 고학력 또 고졸 출신이라 또 언어에 또 능통합니다. <laughs> 농담이고, 전에 이거 한번 설치해 봐갖고 그래갖고 하는 거죠 뭐. 예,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예. 그래갖고 뭐 우려한 대로 뭐 혹시라도 뭐 이 전기적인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할 필요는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진짜 차에 불나면 큰일 나죠. 예, 그런 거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뭐 휴즈라든지 그런 거 이제 장착을 또 해줘야 돼요. 일단 외부 모습 한번 촬영해 볼게요. 억까 금지. 저거 날아가면 어떡하냐. 예, 지금 실리콘으로 고정하고 종이 테이프 갖다가 임시로 지금 고정을 해놨습니다. 그래갖고 요거 실리콘이 붙을 때까지는 뭐 아무 문제 없어요. 그리고 실리콘 자체가 접착력이 우수해 갖고 떨어질 일은 없어요. 그래갖고 추후에 저거 이제 안에 지금 실리콘 쏴놓은 게 다 붙게 되면 그거 이제 주변에다가 실리콘 한번 더 쏘고 안전장치는 더 마련해 놔야 되겠죠. 예. 그리고 패널 자체가 이거 가벼워 갖고 뭐 흘러내리거나 그럴 위험은 없습니다. 에어컨 옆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다가 잘 해갖고 이렇게 붙여놨어요. 지금 원래 25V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해가 지는 시각이라 지금 뭐 충전이 좀 안 되네요. 근데 천천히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갖고 요 태양광 패널 컨트롤러는 자동으로 제어합니다. 과충전 염려는 없어요. 과충전이 될 것 같으면 알아서 충전을 멈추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여기 컨트롤 해주니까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즐거운 추석들 되십시오. 시청 감사합니다.